안녕하세요. 벤쿠버 윌리엄 홈 인스펙션입니다. 오늘은 내 집의 유해가스 라돈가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라돈은 바위, 토양, 물에서 자연적으로 방출되는 방사성 가스로 무색, 무취, 무맛으로 우리 주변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합니다. 이 가스는 건물의 지하 작은 균열이나 구멍을 통해 또는 지하수를 통해 건물에 들어가 공기 중에 축적이 됩니다. 장기간 노출 시 폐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미국 환경보호국은 라돈으로 인해 미국에서 매년 약 2만 1,000명의 폐암 사망자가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. 라돈은 담배 연기에 이어 폐암 사망의 두 번째 주요 원인입니다. 흡연을 하고 라돈에 노출된 사람들은 비흡연하고 동일한 라돈 수준에 노출된 사람들에 비해 폐암이 발생할 위험이 10배 더 높습니다. 특히 주택이나 지하실과 같이 밀폐된 공간에서는 가스 농도가 높아질 수 있으므로 라돈가스 검사를 통해 안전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소중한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 가정용 라돈가스 차단을 위한 시설을 설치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주택을 구입하기 전에 전문 홈 인스펙터의 도움을 받아 라돈가스의 양을 측정해 보시고 주택을 구입하시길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윌리엄 홈 인스펙션이었습니다.